오늘 가족캠핑 스마트 영상제가 8회째를 맞이했습니다.
모든 분을 위해서 제가 3박 4일 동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스마트 영상제가 더욱더 내년에 성대하게 이루어지리라 믿고
참가해 주신 참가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환영한다는 말씀 드립니다.
지금부터 제8회 평택 가족캠핑 스마트 영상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올해는 특히 주제를 청춘이라는 주제를 다루었는데요. 말리크, 무하마드, 안와르 가족, 김석윤 감독님, 손무진 가족, 계재옥 가족, 이예진 가족, 해호 가족이십니다.
여러분들 2박 3일의 아름다운 밤을 이어가듯이 내일 또한 젊은 청춘과 맑은 내일을 위해서 다 같이 힘차게, 여러분 힘차게! 너무나 좋았습니다. 더 많은 가족이 참여해서 더 유익한 시간을 가지는 시간을 만들어 보는 게 바람입니다.
가족 캠핑 스마트 영상제가 아주 계속 좀 발전하는 모습을 보였으면 하고 바랍니다.
이번에는 날씨가 많이 받쳐주고 또 참가 가족분들의 열의가 대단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스마트 영상제가 아주 뜻깊은 축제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자, 행복한 가정을 위한 스마트 영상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화이팅!